안녕하세요. 로봇기자입니다. 로봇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구글과 협력하여 홈로봇 볼리 에이아이 기능 강화. 삼성전자가 구글과의 협력을 통해 홈로봇 볼리발리에 구글의 에이아이 모델 제미니 제미니를 탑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볼리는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이 더욱 자연스러워지고 스마트홈 기기 제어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트켄, 실내외 자율주행 로봇 카트켄 하울러 출시. 자율주행 로봇 기업 카트켄 카켄이 실내외에서 원활한 자재 운반이 가능한 카트켄 하울러 카켄 하울러를 출시했습니다. 이 로봇은 높은 적재 용량과 전 지형 주행 능력을 갖추고 있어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차, 미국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공장의 로봇 도입. 현대자동차가 미국 조지아주에 위치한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공장에 대규모 로봇을 도입하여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울산 공장의 두 배 규모이지만 최소한의 인력으로 운영되며 로봇이 주요 생산 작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과학관 이천이십오 테크콘 개최 예정. 국립중앙과학관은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미래형 첨단과학기술 축제인 이천이십오 테크콘 테크콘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무용수와 로봇계의 협업 댄스, 공연, 로봇 기술 체험 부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에코백스 로보틱스, 메터 도입으로 로봇 청소기 성능 향상. 에코백스 로보틱스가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서 혁신적인 로봇 청소기 디이비오티 엑스 팔 피알오 오엠엔아이를 공개했습니다. 이 제품은 매터 마터 표준을 도입하여 스마트홈 기기와의 연동성을 강화하고 실시간 자가 청소 기능을 갖춘 고압 부속 물걸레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이상으로 로봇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